네, 국민의소리 장기표입니다. 오늘 또 다시 한번 이 북한 핵 문제와 관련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한 일주일여 전에 북한이 미사일을 한 3발인가 5발 정도 쏜 데 이어 또 이 2발을 더 쏘아가지고 좀 문제가 된 일이 있습니다. 근데 이와 관련해서 한국 정부는 말할 것도 없고, 즉 이것은 북한이 미국에다가 대화를 촉구하기 위한 것으로 본다. 즉 대화의 판을 깨려고 하는 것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 즉 이걸 말하면 도발로 간주하는 것이 아니라 대화를 촉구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본다, 이런 말입니다. 또 여기다가 미국의 이 트럼프 대통령도 뭐라고 말했냐면, 이것은 북한이 말하자면 자기와의 신뢰관계를 깬 것은 아니다. 이거는 큰 문제가 아니다. 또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도 그런 식으로 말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이 최종적이고도 완전한 비핵화, 옛날에는 CVID라 그랬는데 요즘은 또 다 FF, VD라 그래가지고 최종적이고 완전한, 그리고 또 검증 가능한 비핵화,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이 지금 온갖 이런 지금 말들이 지금 오고 가고 있는데, 이게 아무 의미가 없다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왜 의미가 없느냐 하면, 이것은 모두가 다 북한의 핵무기 보유를 자꾸만 인정하는 그런 대화들입니다. 이게 시간 끌면서. 그런 점에서 말하자면 의미가 없는 겁니다. 거듭 지난번도 말씀드렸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미사일 발사와 관련해서 북한과 미국 또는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과의 신뢰관계를 깬 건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그는 미국은 북한의 핵무기 보유를 용인하는 입장입니다. 근데 용인하면서 최종적이고 완전한 또 검증 가능한 비핵화를 자꾸 말하는 것은 이 용인에 대한 미국 국민의 말하자면 반대를 무마하기 위한 제스처일 뿐입니다. 또 이건 또 다른 나라들에도 이 제스처입니다. 특히 그 아베 총리 같은 경우에 아주 그 트럼프 대통령의 속뜻을, 즉 북한 핵무기 보유 용인을 몰라서 그러는지, 알고도 또 뭐 미국을 두둔하기 위해서 그러는 건지, 뭐 트럼프 대통령과 북한 핵 문제에 대해서 아주 의견의 일치를 보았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전부 지금 우리 입장에서 보면 이거는 전부 다 사기치는 것입니다. 즉 북한의 핵무기 보유를 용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또 한국 정부는요, 두 차례에 걸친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 아무런 긴장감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전에 어디서 말씀드린 바 있듯이 북한에 대해서 식량도 지원할 뿐만 아니라 남북 간의 대화와 교류, 또 경제협력, 경제적 지원이 많이 이루어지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그러나 지금 미사일을 이렇게 쏘고 있는 때에 북한에 계속 식량 주겠다는 말을 계속해서면 이것은 즉 식량을 받고자 하지 않는 북한으로부터 더 큰 도발을 불러일으켜서 남북 간의 긴장을 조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 문재인 정권은 모릅니다. 그래가지고 이 비젤리라고 하는, 이 데이비드 비젤리라고 하는 UN 세계 식량농업기구 사무총장이 지금 한국을 방문했는데, 그게요, 뭐 통일부 장관, 또 뭐 안보실장, 응? 또 거기다가 문재인 대통령까지 나서가지고 그 비젤리 사무총장을 다 만나고 막 있습니다. 즉 북한에 말하자면 식량을 지원할, 연구할 뿐만 아니라 말하자면 식량을 지원하겠다는 뜻을 공개적으로 지금 표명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우리가 북한의 식량을 지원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 지원이 북한이 절에 샀는데 그걸 다 무시하고 계속 식량 지원하겠다고 하는 거는 전혀 옳지 않습니다. 또 지원 안 하겠다고 말할 필요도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데는 좀 잠잠하게 있어야 됩니다. 절에 샀는데도 그러는 거는 우리가 사람이 말이죠. 어떤 사람을 도울 때 도우는 쪽에서 도우는 사람이 오만한 것도 옳지 않습니다. 보통 오만하기가 쉽거든요. 그런데 더 오만한 것보다 더 나쁜 것이 있는데요. 도우면서 비굴한 겁니다. 도와주는 것을 구걸하면 그거 되겠습니까?
이 인간은 이 보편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도움 받을 사람이 좀 도와주세요 하는 것이 그것이 정상이지, 도움 받을 사람은 아이고 뭐 안 줘도 좋다, 뭐 받고 싶지 않다 이래 사는데, 이게 또 어린애도 아니고 말이에요. 도와주는 사람이 야, 너 좀 받아, 받아, 우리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이 구걸하는 것도 아주 옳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이 남한 정부는요, 북한에 대한 지원을 북한한테 지금 구걸하고 있습니다. 또 이것이 단순히 심리적인 그런 구걸만이 아니라 군사적인 위협을 받아가면서 구걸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가 이 정부입니까, 이게? 이런 사람들에게 국가 안보를 책임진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까? 이러니 어떻게 국민적 비난을 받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문재인 정권이 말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국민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북한 핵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북한 핵 문제가 해결되려 그러면은 남한이 주도해서 통일을 해야 됩니다. 통일하지 않하고는 북한이 절대로 핵무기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통일과 관련해서 이 방법이 여러 가지로 통일하면 얼마나 좋겠느냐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통일이 되느냐? 지금 통일은커녕 지금 뭐 핵 문제 때문에도 지금 심각하고, 남북 간에 지금 긴장 완화, 대화와 교류, 평화 정착도 안 되는데 무슨 통일이냐? 국민 여러분, 통일하지 아니하고는요, 대화와 교류가 통일돼 보면 필요는 없지만 이 한반도의 평화가 정착될 수 없습니다. 통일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이 통일을 위한 아주 좋은 말하자면 환경을 우리가 맡고 있습니다. 이 북한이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이걸 핵무기를 절대로 포기할 의사가 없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통일을 이룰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조건입니다. 내가 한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우리가 통일을 하려고 그러면요, 미국과 중국의 지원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과 중국의 지원을 받으면서 통일을 끝까지 반대하는 김정은 정권을 붕괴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붕괴시키는 것이 무슨 군사적인 공격을 통해서가 아니라 이 분위기를, 통일의 분위기를 진작시킴으로써 북한 내에서 김정은 정권이 존속할 수 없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미국과 중국이 통일에 동의하고 또 남한 중심의 통일에 동의하고 또 지지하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이걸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습니다. 우선 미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요, 북한의 핵무기 보유를 용인하는 방향으로 나가는데 저거는 굉장히 어리석은 짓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줘야 됩니다. 그걸 지금 모르고 있습니다. 왜 어리석은 짓이냐? 맞아요. 북한의 핵무기 보유가 기정사실이 되어버리면 앞으로요, 남한도 반드시 핵무기를 보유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그냥 있겠습니까? 북한은 핵무기 보유하고 있는데 우리 남한은 핵무기 보유하자는 주장이 안 나올 수 있겠습니까? 또 핵무기를 보유하지 않는 정권이 말하자면 존속할 수 있겠습니까? 남한이 핵무기를 보유하게 되고, 일본도 지금은 미국에 의존해가지고 뭐 경제 문제도 있고 해서 미국한테 밉보일 짓을 안 하지만, 특히 지금 헌법 개정, 말하자면 일본의 무장화와 관련해서 미국에 좀 잘 보이려고 저러지만, 일본도요, 북한의 핵무기 보유가 기정사실이 되면 핵무기 보유하게 되어 있습니다. 대만도 보유합니다. 이렇게 되면 미국의 핵 비확산 정책이 완전히 그냥 수포로 돌아가게 됩니다. 만약에 동북아시아의 각 나라들이 다 핵무기를 보유하게 되면 다른 나라들은 또 보유 안 하겠습니까? 핵무기라는 것은 자기만 갖고 있어야 이게 이 핵무기의 효과가 있습니다. 다 가져버리면요, 미국 핵무기 한 5,000개의 탄두를 갖고 있는데 그것도 다 뭐 5,000개 가지나, 중국은 지금 250개 갖고 있는데 250개 가진 거나 10개 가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북한 핵무기 보유가 굉장히 어리석은 짓임을 미국에 설득을 하면서 핵무기를 없애야 된다. 없애려고 그러면 남한 중심의 통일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것이 미국의 국가 이익에도 보탬이 되는 것이다. 이거를 설득을 해서 말하자면 남한 중심의 한반도 통일을 미국이 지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에 좀 한번 자세히 말씀드린 바 있기 때문에 짧게 말씀드립니다. 중국도요. 중국은 절대로 북한의 핵무기 보유를 용인하지 않습니다. 즉 북한이 핵무기를 보유하게 되면 남한, 일본, 대만 다 핵무기 보유할 거니까 이걸 잘 알거든요. 뭐 그 외에도 중국이 북한의 핵무기 보유를 용인할 수 없는 중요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이런 상황에서 북한의 핵무기를 없애려고 그러면 어찌 되느냐? 남한 중심의 통일이 이루어져야 된다.
여기에 중국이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기 바란다. 그러면 통일된 이 한반도가 중국에 절대로 적대적이 되지 않도록 하겠다. 이걸 설득을 해가지고 지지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중국의 말하자면 남한 중심의 한반도 통일 지지는 북한의 김정은 정권을 붕괴시키는데 굉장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전에 말씀드린 바가 있고 또 다음에 한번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컨대 이처럼 우리는 미국과 중국의 말하자면 남한 중심의 통일에 대한 지지를 얻어내서 통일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요, 설사 이렇게 해가지고 통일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우리 남한 내부에서 많은 국민들이 통일을 싫어합니다. 겉으로 통일 반대를 하지 못하지만 속으로는 통일을 싫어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보수적인 사람들이 통일을 싫어하는데 그 이유는 말하자면 통일 비용에 대한 부담, 그 다음에 통일 후에 혼란과 또 자기 거 좀 손해볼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또 다른 한쪽은요, 북한을 흡수하는 통일은 옳지 않다 이거야. 그럼 비용도 많이 들고, 그래서 장기적으로 북한을 연착륙시킨 다음, 연착륙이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북한 경제도 좀 나아지고 정치도 좀 안정돼서 연착륙한 다음에 남한과 대화와 협상을 통해서 통일을 이루게 되면 비용도 적게 들고 또 이 북한 사람들이 열등감도 갖지 않을 수 있도록 함으로써 굉장히 좋은 점이 있다. 뭐 이런 말로 또 통일을 반대합니다. 국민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통일 비용, 통일 후에 혼란 걱정하지 않아도 될 방법이 있습니다. 통일된다고 해서 금방 38선, 휴전선 다 없애버리고 뭐 남북 간에 막 제멋대로 오고 가게 해버리면 진짜 엄청난 혼란이 일어납니다. 이걸 우리 남한 사회가 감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또 통일 비용도 저 서독이 동독 흡수해서 통일했던 식으로 그 막 그냥 동독 돈을 전부 다 서독 돈하고 똑같은 가치로 인정해가지고 다 풀어주고 이렇게 하면요, 우리 남한이 그걸 감당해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통일이 되더라도, 즉 정치적으로 통일을 하되 휴전선을 그대로 둬야 됩니다. 몇 개의 통로를 만들어 놓고 필요한 사람들이 방문하고 뭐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다음 북한 경제에 대해서는 남한에 얼마나 이 기업들이 많습니까? 또 축적된 자본이 많습니까? 기술이 많습니까? 이 남한의 기업들이요, 진출해서 즉 북한 사람들하고 함께 경제를 발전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통일 비용이 거의 뭐 안 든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즉 그렇게 되면 또 북한 사람들이 밀려내려오는 일도 없기 때문에 통일 후에 혼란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통일 비용과 통일 후의 혼란을 걱정할 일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흡수통일 반대하는 거는 전혀 반민족적이고 반인륜적입니다. 지금 북한 동포들이요, 완전히 그냥 이 아사지경에 내몰려 있고, 그리고 공포 속에서 말도 못하지 않습니까? 북한 동포들을 이 빈곤과 공포에서부터 해방시켜 줘야 됩니다. 이것도 급한 일입니다. 이런 점에서 말하자면 장기적으로 북한을 소프트 랜딩, 연착륙시킨 다음에 통일해야 된다 하는 사람들은 그는 북한 말하자면 동포들의 참상을 말하자면 무시, 외면하는 일입니다. 그런 점에서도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통일할 수 있습니다. 요컨대 지금 이건 뭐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 북한이 말하자면 미국과의 신뢰관계를 깨는 건 아니다. 또 뭐 한국 정부가 이거는 뭐 북한에 대한, 이제 미국에 대한 말하자면 대화를 촉구하기 위한 시위일 뿐이다. 뭐 등등 이런 말은 전부 틀린 말입니다. 즉 북한은 이런 상황 속에서 핵무기 보유를 기정사실화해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통일을 추진해야 됩니다. 통일을 추진하려고 그러면 어찌 되느냐? 통일을 추진할 수 있는 정치 세력이 나와야 됩니다. 문재인 정부처럼 흡수 통일은 안 된다. 오히려 북한에 계속 끌려다니는, 북한이 핵무기를 보유하게 되고 남한은 만약 핵무기가 없게 되면 남한은 북한의 말하자면 준식민지 상태가 됩니다. 이런 상태를 지금 계속 만들어 가려고 하는 이 문재인 정권, 그리고 또 통일 비용이나 통일 후에 혼란을 걱정해서 또 통일에 소극적인 이 자유한국당, 이런 사람들이 집권 세력이 돼가지고는 통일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러한 점에서도 우리 민족에서 통일이 가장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를 추진하기 위해서는 진짜 통일에 대한 전략을 갖고 있는 새로운 정치 세력이 나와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아무쪼록 이러한 세력이 나와서 정말 통일되면 우리 민족이 웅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세력이 나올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도 함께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